난장판이라 참 강한 표현이죠. 그런데 지금 방문요양 지정심사 현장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는 단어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이 사진 보이시죠? 국회에서 싸우는 모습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지금 방문요양 지정심사장이 딱 이 꼴입니다. 아니, 어쩌면 이보다 더 치열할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항상 그래왔지만 요즘 제게 특히 지금 상담 문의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천천 박사님, 방문요양 설립하려고 하는데 지정심사가 정말 그렇게 어렵나요? 제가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있고 경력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제가 떨어질 리가 있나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경남 특정 지역에는 사회복지사 10년차 분들도 5번, 6번 떨어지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과장이 아니라 실제 상황입니다. 천천 박사님, 그거 너무 과장하신 거 아니에요? 심한 거 아니에요? 10년차가 경력이 10년이 됐는데 그렇게 떨어질 일이 있을까요? 다 알고 있는데. 네, 저도 처음에 믿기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직접 본 결과, 그리고 제게 울면서 전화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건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시스템 자체가 바뀐 겁니다. 심지어 담당 주무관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제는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주무관님도 손을 드는 상황, 이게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6년 지정제. 예전에는 방문요양 설립이 상대적으로 문턱이 낮았습니다. 서류만 잘 갖추고 사무실 하나 만들고 기본 요건만 충족하면 대부분 통과가 됐죠. 그래서 한때는 방문요양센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이 지나가고 20년도에 6년 지정제가 도입이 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설립 자체가 까다로워졌습니다. 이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닙니다. 심사 기준이 엄청나게 강화되고 위원회의 평가 항목이 세밀해졌습니다. 질문도 그만큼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했죠. 서류 하나, 면접 답변 하나까지 꼼꼼하게 들여다봅니다. 둘째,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기는 끝났습니다. 6년 지정제라는 건 한 번 지정받으면 6년 동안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즉 새로 들어올 자리가 그만큼 적어진다는 의미죠. 게다가 25년 기점으로 재지정 시기가 몰려왔습니다. 기존에 운영하던 센터들이 모두 재지정을 받다 보니 심사관님들도 굉장히 바쁘죠. 그럼 심사위원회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재정 물량도 처리해야 되고 신규도 심사해야 되고, 그럼 좀 더 까다롭게 봐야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천천 박사님, 이거는 그럼 뭐 특정 지역, 뭐 경남 얘기잖아요. 저는 다른 지역인데 우리 지역은 괜찮지 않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예, 경남 일부의 극단적인 사례 맞습니다. 하지만 이건 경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국적으로 심사 기준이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물론 지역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어떤 지역은 아직 좀 낫다고 느낄 수도 있죠. 그런데 지금 가고 있는 방향성은 똑같습니다. 어디서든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오픈하려고 하는 지역에서 최근에 방문요양 잘 받았다, 한 번에 지정받았다 소식 들으셨나요? 주변에 한 번에 합격했다는 분 계신가요? 만약 없다면 그게 바로 답입니다. 6년 지정제는 어느 한 특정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 공통제도입니다. 지금 경남 특정 지역에서 일어난 일은 곧 여러분의 지역에서도 일어날 일입니다. 이건 타이밍의 문제일 뿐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뭐 분기별 한 번씩 이 타이밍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그 내부의 제도가 바뀌고 있는 거죠. 규정이 바뀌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 해야 하나요? 정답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미 늦은 지역들도 있어요. 쉽지 않아요. 그리고 내년까지가 아마도 마지막 기회일 것 같습니다. 전자 박사님, 그거 좀 협박하는 것 같은데요. 좀 더 준비해서 나중에 하면 안 되나요? 협박이 아니라 팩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언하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부터 시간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2025년이 지나가고 있는 지금 심사가 어렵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기회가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상대적이라는 것은 일부 지역은 아예 승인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25년 말까지 재지정 심사가 끝이 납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26년도부터 매달 매달 6년 지정제 재지정 물량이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그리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몰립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2020년도에 설립된 센터들은 26년도에 재지정을 받아야 됩니다. 21년도에 설립된 센터는 27년도에 재지정을 받아야 되고요. 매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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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년마다 재지정을 받는 센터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20년, 21년도에 설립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재지정 물량도 엄청납니다. 그럼 심사위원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신규 지정? 일단 재지정부터 처리하고 봐야지. 그리고 신규는 이렇게 센터가 많은데 더 까다롭게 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게다가 지금도 10년 차가 5번, 6번 떨어지는 그런 상황인데 26년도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더 어려워집니다. 이거 몇 년 전부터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덜 어려운 지금, 아니 내년까지가 사실상 마지막 기회라는 겁니다. 늦어질수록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기준은 더 까다로워집니다. 여러분들한테 기회비용이 커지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심사위원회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제가 현장에서 들은 이야기, 그리고 실제로 떨어진 분들의 사례를 종합해보면 심사위원회가 내부적으로 몇 명만 붙이자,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떨어뜨리는 아사리판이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는 기본 요건만 충족하면 대부분 이렇게 잘해가지고 통과시켰어요. 떨어져도 한 번, 두 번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번에 한 명, 뭐 두 명 이렇게 통과시키자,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쿼터가 정해진 것처럼 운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쿼터 TO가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작동하고 있어요. 이 위원분들도 사람입니다. 한정된 시간에 수십 건의 서류를 검토하고 여러분들 면접을 진행해야 됩니다. 재지정 물량도 처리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선별이 강화되는 겁니다. 많이 할수록 어떻게 돼요? 요거 물어보는 질문의 그 질도 어려움도 점점 더 강화되겠죠. 사소한 실수 하나, 답변 하나에도 감점이 됩니다.
이 정도는 부족해요. 다음에도 다시 준비해서 오세요. 이 정도뿐만이 아니고 아, 오늘 잘하셨네요. 이렇게 이제 앞에서 얘기해놓고 결과적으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10년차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5번, 6번씩 떨어지는 거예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예, 경쟁이 너무 치열해졌기 때문입니다. 헌천 박사님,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포기해야 되나요? 예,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함부로 포기하라고 하겠습니까? 포기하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대로 준비하라는 겁니다. 근데 인내심을 가져야 됩니다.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사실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합격하는 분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뭐 서류 전문가 말씀하시는 건가요? 서류를 대신 만들어 달라는 건가요? 뭐 그런 의미 아닙니다. 혼자서 서류 작성하고 혼자서 면접 준비하는 시대가 끝났다는 겁니다. 주무관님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뭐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이런 말씀을 하신 주무관님도 계시잖아요. 여기서 전문가는 서류를 대행해드리는 전문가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방문요양을 운영하고 성공할 수 있고 실행 가능한 플랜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여야 됩니다. 그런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단순히 서류 잘한다고 모두 통과한다? 아닙니다. 세세하게 서비스 제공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 이후부터 방문요양 전반에 관련돼 있는 이해가 기반이 되어야지 통과하더라고요. 두 번째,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서류 하나하나, 면접 답변 하나하나를, 그 문구 하나하나를 대표님이 알고서 점검을 해야 합니다. 대충 준비해서는 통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소한 디테일이 승부를 가릅니다. 세 번째, 시기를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나마 경각심을 가지겠지만 대부분 분들이 내년에 하지 뭐 내후년에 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이 기회다라고 판단하고 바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영상을 찍게 되는 거예요. 지금 할 것 같으면 지금 준비하세요. 근데 사실 여러분 방문요양 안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예, 모든 사람이 다 하면 되겠어요? 예, 확실하게 하실 분들은 지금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예, 내년까지가 상대적으로 우리가 그 통과가 가능한 그런 일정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단계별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실 인식. 먼저 제발 지금 현 상황을 일단 인식을 하세요. 설립 쉽겠지, 나는 경력도 있으니까 괜찮겠지, 이런 생각 버리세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경력자라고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 전문가 상담. 혼자서 준비하지 마세요. 실 운영하고 있는 전문가한테 방문요양의 전반적인 운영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예, 국회의원한테 꼭 전화하라는 거 아닙니다. 정말로 이 운영 전반을 알고 있는 사람한테 이 전체적인 운영을 알아야 된다. 운영을 배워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3단계, 철저한 서류 준비는 직접 하시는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심지어 누가 만들어줬다 하더라도 직접 다 해서 여러분이 토시 하나 뭐 다 내가 알고 있어야지 심사위원분들이 서류를 정말 꼼꼼하게 봅니다. 오탈자 하나, 양식 오류 하나도 감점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완벽하게 준비를 하세요.
4단계 면접 시뮬레이션. 면접에서 무엇을 물어볼지 어떻게 답해야 될지 미리 연습하고 피드백을 받으세요. 즉흥적인 답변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 타이밍 놓치지 않기. 다시 말씀드리죠. 내년까지입니다. 여러분 미루지 마세요. 할 것 같으면 바로 움직이세요. 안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하신다고 하면 빨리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난장판이 된 지정심사장, 아사리판이 된 위원회, 이런 표현들이 무섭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현실을 직시하시라고 좀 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실을 모르고 덤볐다가 5번, 6번 떨어지면 그 임대료 어떻게 하실 거예요? 5번, 6번 임대료. 예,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현실을 알고 제대로 준비해서 한 번에 안 되면 두세 번 안에는 붙는 게 낫습니다. 준비하는 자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국회에서 싸우는 것처럼 치열한 상황이지만 그 치열함 속에서도 승자는 나옵니다. 그 승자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주변에 방문요양 설립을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는 분이 계시다면 내년까지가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알려주세요. 혼자서 준비하려는 분이 계시다면 제발 공부 좀 전문가한테 배워서 받으라고 하시라고 말씀해 주세요. 난장판이 된 방문요양 지정심사장, 하지만 그 속에서도 길은 있습니다. 제대로 준비하고 제대로 움직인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고요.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에 넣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